1968년 1월 20일 사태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이건요, 북한 최정예 특수부대원 31명이 박정희 대통령 암살이라는 딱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서울 한복판까지 침투했던 사건입니다. 6.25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이었죠. 첫째, 정말 대담한 침투였지만 운명을 가른 건 어이없는 실수 하나였습니다. 이 최정예 요원들이 산속에서 마주친 나무꾼 형제를 혁명의 대상이라면서 그냥 살려준 거예요. 근데 이 사소한 판단 착오가 모든 걸 바꿔버렸습니다. 풀려난 형제들이 바로 신고하면서 비밀 작전이 순식간에 탄로난 거죠. 둘째는 자하문 고개에서의 혈투와 영웅적인 희생입니다. 작전이 들통났는데도 이들은 멈추지 않고 청와대를 불과 500m 앞둔 곳까지 갔어요. 그때 이들을 끝까지 막아선 사람이 바로 최규식 종로경찰서장이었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고 길을 막아서면서 시간을 벌었고 결국 총격에 순직하셨죠. 이 희생 덕분에 청와대 습격이라는 최악의 상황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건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재설계했다는 점이에요. 이 실패한 암살 시도가 역설적으로 우리 사회를 바꾼 계기가 됐는데요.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250만 규모의 향토 예비군, 그리고 간첩 식별을 위해 전 국민에게 고유 번호를 부여한 주민등록증 제도가 바로 이때 도입됐습니다. 심지어 김일성 암살을 목표로 한 비밀부대, 바로 그 유명한 실미도 부대가 창설된 것도 이 사건 때문이었어요. 결국 31명의 북한 특수부대 침투는 한 경찰서장의 희생으로 저지됐지만 그 충격은 대한민국 사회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